어우. 오, 안 되겠다. 오, 오, 씨, 오,
스톱, 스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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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 안경이 잘 안 보인다, 지금. 어우, 오, 와, 후면서 때. 와, 와, 나 저번보다 더 까칠해졌노? 어. 앞에 매치 누가 갔지? 어? 어, 누가 지나갔지? 어이, 오, 오, 씨, 페달. 와, 와. 페달에 한번 걸렸다. 으야. 힘이 저절로 들어간다, 요, 뭐.
차 조심.
어, 그래요.
응, 가자.
갑니다.
응.
안전하게요.
어, 저 판단 잘해라. 앞에 보고. 안 될 것 같으면 내려.
바로 밑에 날릴게요.
어.
어우, 미끄럽다. 천천히, 천천히.
어우. 오, 안 되겠다. 오, 오, 씨, 봐라. 오.
스톱, 스톱.
야, 씨.
이거 왜안 탔어?
아, 팔에 땀이 나서 가지고 안 찼잖아. 돌인데, 가자.
어.
어,
아, 이거 미끌미끌한다.
어, 어이구, 어이구, 야, 야, 미끌, 미끌. 어이구야. 오, 씨발. 이게 뭔 소리고? 와, 이거 미끄럽다. 어, 어, 그래야 되겠다. 어, 이거 미끄럽다. 많이, 많이 미끄럽다. 오, 와, 와, 어, 와, 엄청나게 미끄럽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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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릴란다, 나는. 오, 오, 와, 니 채박할 뻔했어. 미끄러져가, 쭉쭉. 제동이 안 되는데. 어, 어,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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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바위 내리. 오늘 바위 내리라. 안 되겠다, 이게 바위. 미끄럽다. 어. 요 앞에 바위 있잖아. 내리라. 괜히 바위 타다가 오늘 미끄러진다.
우와! 우와! 요 밑에 바위 있잖아. 그 잔디 무조건 타지 마. 나는 웬만하면 내릴란다, 이게. 어! 물 묻어가지고 미끄러울 것 같아. 어, 어, 사나? 어. 아, 괜찮네. 어. 그러네. 여기 좀 말랐다, 약간. 우후! 십 퍼센트 감소.
형님, 거리 줘요. 사회적 거리가 아니고, 안전거리.
그래. 어! 뭐야?
아, 미끄럽다니까, 형님. 장난 아니야, 이거.
와, 이거 상당히 미끄럽네. 어야. 오, 오호호호. 후서, 아이차! 야, 여, 거기서 부분 어떻게 가라고? 아, 아, 잠깐, 잠깐.
잡았다. 여기. 여기 옆에 한번 쉬자. 오샤, 핸들바. 큰일 날 뻔했다. 와. 아, 가자. 아. 후후.
오, 이봐라.
어.
오, 이봐라. 저런 안 들어간다.
전기 꺼진 거 아이가?
아니라, 이 엠티비 들어가 있는데, 뭐. 오, 와이로.
어, 문제 있다.
오, 씨. 언제 들어간다. 와, 정말 있잖아.
어휴. 어휴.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한 사람 더 있습니다, 뒤에. 아, 지나면 얼마나 좋아, 그자. 서로 기분 좋고.
아이씨, 나무까지. 빼고, 어, 성철아 따라오나? 어, 가자. 들어가, 성철아, 여기서 오른쪽으로 확 돌려버려. 이거 그냥 타버려. 어, 어. 탔구나. 집중, 집중! 끝까지. <laughs> 조심, 마지막까지. 여기가 은근히 커브가 난해한 데 있대. 그래, 요, 요, 요런 게 있다니까. <laughs> 내 여기서 자빠졌잖아.
꼬라지 와 이로.
어, 이거 왜 이러나.
야, 와 이로. 안 날라가고.
어.
어쩌는 말이지.
뭐, 뭐, 가사 같은 거 뭐 먹었나 봐.
과자를 형님 자전거 안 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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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디, 뭐, 다쳤나?
아, 좀 밖에.
눈탱이가 이상한데.
와.
어, 이 맛이 갔다, 야.
어제 다쳤는갑다, 머리에. 그자.
어, 우리 놔두고 갈까?
나도 가자, 나.
저, 저, 들어가. 어이, 어이구.
어, 정신을 못 차리는데.
어이, 어, 미안하대. 오, 공격하려는데.
어, 지보고 그 헤비 끼치는가 싶어, 그런다. 가자.
아, 그래, 갈게.
음.
잠이 맞겠다.
음, 근데 머리에 뭐 어디 충격 받은 것 같은데. 주디 뭐.
충격 먹었거나 아니면 이거 까자, 이거 백개 먹다가.
아니다, 흙에, 주디에 흙 묻었잖아, 어디. 소나무 같은데 받쳤는 것 같다.
음, 날리 줄까?
그래, 충격 안 먹었다. 아니, 안 돼. 지금은 안 돼. 가자.
간다.
어.
어.
참, 별일이야. 저 가자, 봉다리 물어와가 그런 거 아니야? 어, 하하, 여기가 좀 그래. 오! 후! 후! 그 커브 조심! 감속, 감속!
화이팅! 와, 잘하네.
아, 이게 더 멋진데. 카약이 더 멋지다, 카약이. 그런데,
원래 바다를 타는데 오늘 일 년에 한 번씩은 강에 옵니다.
예. 예. 아, 예.
아이고, 영광입니다.
이 내가 이거 타고 다운힐을 하고 싶었는데.
이래 만나게. 오케이.
자, 찍겠습니다.
예, 예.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가자!
하나, 둘, 셋.
가자!
하나.
오, 오, 씨. 아이, 위험하다. 원래 오늘 여 위로, 저 위에서 올라가려고 했는데, 어, 어.
오른쪽으로요. 저 올라가면은 어디죠?
저쪽 한참 오르락내리락 해야 돼. 감태봉이라고.
옛날에 가보면
어. 어. 엎치락 뒤치락만 해야 돼, 쟤는. 너도?
오른 오른쪽.
음, 못 봤는데. 나는 못 봤다. 올라가는데, 어? 옆으로 싹 가쁘는데.
어, 아까 여기 바로 치가지고 올라가네.
그래, 그래, 그래.
그냥 올라가.